이제 인사하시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제 이름은 서옥순인데 하도 시집살이를 쫀쫀하게 해가지고 아이고 내 팔자여. 아유, 왜 그래요? 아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식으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요? 그렇게 인사하세요. 알겠어요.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. 아이고, 사랑합니다. 근데 선생님, 저 여자 왜요? 우리 시원언니하고 닮았다. 징글징글하다. <laughs> 아유, 얼굴 닮을 수가 있지만은 본색이 달라요. 그래요? 아이고, 사과하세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니, 도대체 어떤 시집살이를 했는데 그렇게 그냥 응? 아이고 아이고요. 아이고 아이고 서당독이 없는 년 자식독도 없고 자식복도 없는 년 인덕도 없고. 아, 박수 좀 쳐요. 아이고 아이고, 내가 내 인생을 생각하면 아이고 눈물밖에 안 나와요. 아이고 아이고, 나같이로 답답한 년이었어.